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 개발 5초다.
오케이.
창수야, 땀도 안 나.
오케이.
오, 좋다, 기록 좋다.
오케이.
3초 걸리네, 이제.
저 형님 런닝 하시는 것 같은데?
에? 아이, 23초.
창수 볼게요.
창수 많이 연습해요. 연습장도 안 가르쳐주더라고.
아, 그래?
야, 니네 회사 앞에 가서 해도 되냐 했더니 안 되는데요. 경비가 뭐라 그러면 여기 금창수 씨가 해도 된다 그랬는데.
거기 오지 말라 그랬어요.
한 30명 끌고 가서.
아니 저녁길을 너무 많이
좀 이해감 줄까? 1분 지났습니다. 아, 시간 걸리네.
어이구.
시간 많이 걸린다, 이거. 시간 많이 걸렸어, 시간 걸리네.
오케이.
에이, 저 돌려가 들어가야 되는데.
응.
오른쪽에 한 번도 연습 안 해요.
오케이.
아이고. 오, 뒷배. 와. 저거 되는 사람이 고생이 언덕 내리막인데 두
이렇게. 오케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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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 어?
발목을 잡네.
오케이. 한 바퀴. 오케이. 얘 두 바퀴 안 했나?
한 바퀴였어요.
아, 한 바퀴였어?
네, 이번에 두 바퀴째.
아.
아이고.
응. 그렇지!
아, 난 뭐 세 바퀴 돌았어 이게.
오케이.
형님 제 이름 쓴 다음에 팬티만 입고 있으시면 제가 지금 오,
<laughs> 오케이.
세우고 세우고 세우고.
세우고 와야 된다 이거.
저 페널티 10초 주면 돼.
오케이.
3분 24초 40.
고릴라랑 몇 초 차이나?
10초.
2초?
10초.
10초?
DJ 바로 빼라 그래.
<laughs>
<laughs> 다음 누구?
너 전력 숨긴 것 같은데? 어? 최선을 안 다하는 거 아는 것 같아?
오늘 뭐.
오케이.
야, 거기에 왜 자꾸 들어가?
야, 근데 너 클러치가 왜 안 맞냐?
아, 저 들어가면은 데코 복고가 이만큼씩이요.
바이크 돌리려고 담당한 사람 오토바이 미리 갖다 놔야 된대.
어.